그러면은 이제 자소서 항목을 한번 보시자고요. 자소서 항목을 그냥 읽어볼게요. 일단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왜 귀하를 채용해야 하는지와 입사하면 어떤 방법으로 조직에 기여할 수 있을지, 또한 가스기술공사에서 무엇을 성취하고 싶은지를 기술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요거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색깔을 조금 바꿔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무엇을 하고 싶냐라는 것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조직에 기여할 수 있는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귀하를 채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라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나타나는 어떤 하고 있는 일, 있는 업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거기에 대한 내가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성취하고 싶은지가 같이 나오면은 훨씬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우리 공사와 수행하는 직무에 대해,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뭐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까? 직무 분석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설명하고 이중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 그러니까 이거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그 중에서 이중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무 기술에 대한 설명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직무 설명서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 이유에 대해 기술해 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 이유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뭡니까? 원인, 결과를 반드시, 이거에 대한 원인 그리고 결과를 반드시 이야기를 해달라. 즉 내가 제일 잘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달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재상은 다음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서 자신과 가장 부합한다고 생각하는 인재상을 하나 선택하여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요 2번하고 같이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새로운 세계에 도전을 하고 헌신적인 열정을 가진 사람, 이게 어떤 사업에 어울리는지를 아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앞에서 얘기했을 때 직무기술 설명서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가 있잖아요. 그럼 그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를 나는 잘한다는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잘한다는 얘기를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저는 이런 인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런 인재고 이 인재는 어떤 지식과 기술과 능력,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지식, 기술, 태도를 가지고 있으므로 저는 이런 사업에도 이런 사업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이런 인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왜 귀하를 채용해야 되는지와 입사하면 어떤 방법으로 조직에 기여할 수 있는지, 또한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무엇을 성취하고 싶은지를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가스기술공사 같은 경우는 천연가스의 도입에서부터, 천연가스예요. 천연가스. 그러니까 천연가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LNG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PNG가 있는 건데 PNG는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죠. 그 다음에 CNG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LNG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액화천연가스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PNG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파이프 천연가스를 얘기를 하는 건데, 파이프 천연가스는 우리나라에서 송유관 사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들어오고 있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CNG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버스에 들어가는 그 가스 있잖아요. 그것이 CNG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공급에 이르는 전체 설비에 대한 정비, 그러니까 전체 설비에 대한 정비와 엔지니어링 그리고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업에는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느냐면은 천연가스 설비 정비 사업과 그 다음에 공급이라든지 배관망 검사라든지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사업이라고 해서 LNG 저장 탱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정비 사업까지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에너지 설비 사업, 건설 사업 같은 경우는 hot tapping 사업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거는 plugging head로 배관을 일부 차단하는 plugging 공법을 사용하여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화 기술 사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R&D 같은 경우는 LNG bunkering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사무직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사무직인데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늘 얘기를 드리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에너지 발전 공기업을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이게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사업에서 내가 해외 사업을 수주를 하는데, 그리고 해외 영업을 하는데, 그리고 여기에 대한 회계 자료를 분석하는데 사무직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사업에 대한 것들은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기아를 채용하는지와 입사하면 어떤 방법으로 조직에 기여할 수 있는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 건데 LNG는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 그 자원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자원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LNG가 중요하냐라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일단 우리가 보시면은 구입량 같은 경우에서 구입량은 조금 넘어가시고요. 구입 금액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석탄이 있고 유류가 있고 LNG가 있어요. LNG가 있는데 지금까지는 석탄을 굉장히 많이 썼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석탄을 굉장히 많이 썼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단가를 보시면은 왜 많이 썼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단가가 낮아요. 단가가 90원이에요. 그 다음에 LNG 같은 경우는 115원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얘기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원자력은 왜 얘기 안 합니까? 원자력은 61원이니까 제일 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자력을 더 발전시켜야 되는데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사실은 지금 이 비교 대상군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현재 화력 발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비교 대상군이 될 수가 없으니까 원자력은 일단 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국은 지금 현재 석탄과 석유라는 기력 발전에서 거의 반 정도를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미세먼지가 많은 것도 너무 당연한 얘기인 거죠. 그냥 복합 화력 발전의 발전 단가가 142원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142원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에너지 소비가 LNG가 줄어들었어요. 석유와 석탄이 1, 2위를 차지하고 있는 건데 미세먼지로 인해서 LNG 수급량은 당연히 늘어나겠죠. LNG는 미세먼지가 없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석탄 화력 발전과 LNG 화력 발전은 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LNG 같은 경우는 미세먼지의 수급량이 늘어날 수 있는 전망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판매 단가를 보시면은 평균적으로 했을 때 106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한국을 100원 단위로 보게 되면 일본은 149원, 영국은 196원, 미국은 111원으로 한국 요금 수준 지수가 가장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LNG를 많이 쓰면 쓸수록 국내 전기요금은 오를까요? 오르지 않을까요? 당연히 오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LNG의 전기요금이 LNG 때문에 전기요금이 오른다면 국민에 대한 부담은 앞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LNG는 어떻게 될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LNG는 지금 현재 투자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가 이렇게 수출을 계속해서 굉장히 전투적으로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SK라든지 롯데라든지 이런 데서도 지금 현재는 계속해서 뭐를 투자를 하고 있는 실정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SK E&S라든지 GS칼텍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쉘가스나 가스 회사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 한화케미칼 역시 투자를 하고 있다. 왜 그렇다면 LNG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지금 현재 앞으로 에너지 전환과 관련해서는, 자, 생각해 보세요. 에너지 전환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물론 3차 기본계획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석탄과 석유에 대한 발전은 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이건 거고, 원자력 같은 경우는 탈원전으로 우리는 간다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3차 에너지 전환과 관련해서. 그러면은 우리는 2040년까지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을 늘릴 건데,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2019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2020년이라고 치고 20년 동안 2040년까지 20년 동안 계속해서 신재생에너지를 늘려갈 건데 중간에 비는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즉 에너지에 대한 공급에 대해서 비는 부분들이 반드시 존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LNG를 중간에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에 대한 수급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디테일해질 수밖에 없고, 공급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러시아하고도 가깝게 지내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왜 그러냐면은 이런 거예요. 러시아 송유관, 그러니까 요거는 색깔을 조금 바꿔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러시아에서부터 송유관으로 들어오는 이 송유관 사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송유관 사업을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이 송유관 사업을 추진하고 싶은 거예요. 왜? 이게 곧 뭐가 되느냐면 PNG가 되는데, PNG가 가격면으로 봤을 때는 LNG보다 훨씬 싸요. 그러니까 가격은 LNG가 훨씬 비싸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미국과 러시아, 북한, 중국 헤게모니 가운데에서 한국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찌됐든 LNG 자체를 소비를 해야 되는 소비 국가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여기에서 더 나가서 이제 수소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얘기하지 않고요. 일단은 우리는 소비국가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자, 이제 앞으로 한번 가봅시다. 앞으로 가셔서 이제 어떤 얘기를 좀 우리가 해 주셔야 되느냐면은 한국가스기술공사의 귀하를 왜 채용해야 되는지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사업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죠. 사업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조직의 기여까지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경험이라든지 경험담을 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사업에 대해서 천연가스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는 여기에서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스기술공사는 채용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 무엇을 성취하고 싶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LNG가 발전 단가가 140원대인데 이게 지금 구입 비용이 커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구입 비용을 낮춰보겠다. 구입 비용을 낮춰보겠다. 다원화시켜서 낮춰보겠다. 가스공사에서 들어오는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설비, 정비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항상 그 최선 또는 이제 최대로 해서 나는 구입 비용을 낮춰볼 것이다. 또는 공급 비용을 낮춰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또는 나는 어떤 천연 설비 정비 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사업, 해외 정비 사업이나 hot tapping 사업 또는 LNG bunkering 기술 개발에 도움을 주고 싶다. 그 다음에 나는 이런 것들을 성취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그 한계는 있어요. 제가 뭐 아예 기업 분석을 대놓고 다 해드리면 좋겠지만은 그러려면 거의 한 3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가스기술공사 들어가면 홈페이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굉장히 잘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